예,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어, 잘 오셨습니다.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오셨습니다. 예, 정말 잘 오셨습니다. 특별히 예, 이렇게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여기 오시면서 아마 절이 앞에 있어가지고 예, 상당히 당황하셨을지도 모르겠어요. 어떻게 절로 우리를 초대했나? 예, 그러나 절 뒤에 교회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오늘 같은 날 설교를 길게 하면은 주책이에요. 그래서 설교를 아주 간단 명료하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계속돼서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있습니다. 뭡니까? 예, 찬양하라 라는 단어예요. 그래서 이 찬양하라라는 단어가 십일 회가 나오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런데 이 찬양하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찬양을 받는 대상, 그 대상이 누구시죠? 예, 하나님이십니다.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올려드려지는 찬양이 우리들에게 보이기 위한 찬양이 아니요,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귀한 찬양이라는 이 사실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실력이 있으시고 전공하신 분들이라 뭐 당연히 잘 하시리라 믿지만, 여러분들이 이분들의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시고 또 이분들이 높여드리는 하나님을 어, 함께 찬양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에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세 번밖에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어, 그의 뭐 이렇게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일 회씩 나오는데요. 사실은 근데 영어 성경을 보면 갓, 로드 이렇게 나오고 Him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게 다 지금 하나님을 지칭하고 있습니다. 열세 번을 이야기하고 있어요. 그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중심이 누구시냐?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요, 맨 마지막 육 절에 호흡이 있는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시죠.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지금 호흡이 없으신 분 계십니까? 예, 아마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. 이따 혹시 찬양하시다가 호흡이 딸리실지도 모르겠어요. 쭉 끄시다가. 그러나 호흡이 있는 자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? 여호와를 찬양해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직접 찬양하시진 않으시지만 우리 앞에서 찬양하시는 우리 어, 이 서울 마스터스 콰이어에서 찬양하는 그 찬양을 어, 여러분이 하는 찬양처럼 같이 공감해 주시고 어, 찬양이 끝날 때마다 힘찬 박수와 격려와 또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양이 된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, 또 우이제일교회가 수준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공연 중에 핸드폰이 절대 울리지 않도록 매너입니다. 매너. 매너 모드로 바꿔주시고 혹시 지금 매너 모드로 안 바뀌어 있는 어르신들은 옆에 있는 젊은 분에게 어떻게 하면 진동으로 바꿀 수 있는지 <laughs> 여쭤보시고 예배 때 어쩌다 울리시는 분이 한 번씩 계세요. 근데 오늘 이렇게 찬양하실 때 정말 집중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정말 우리가 찬양을 받으시는 주체가 누구신지, 오늘 이렇게 찬양 콘서트를 열게 된 것도 사실 하나님을 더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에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찬양 받으시는 그 하나님을 함께 우리 콰이어 팀과 찬양하고, 여러분들 그렇다고 막 찬양을 하시라는 거 아니에요. 예, 노래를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열심히 들으시고, 예, 그리고 또, 또, 예, 함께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고, 예, 큰 박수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귀한 어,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자리에 잘 오셨고요. 오신 게 후회되지 않는, 아까 찬양하시는 걸 제가 잠깐 들었는데 너무 잘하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 기대하시고, 예, 격려의 박수와 예, 사랑의 눈빛, 예, 그리고 예, 같이 찬양으로 호흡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.